이 그래픽카드는 1번 슬롯에다 꽂아야죠.
예?
얘가 16배속인데 여기다 꽂게 되면은 선이 짧아서
아, 이게 이거 때문에. 이거 때문에. 야.
아니 해도 상관없는데 그거는?
이게
잠시만요.
이게 DA라고 뜨는데 뭐.
저기 이제 0A 뜨고 안 넘어간다는 거죠?
아니야. 왜냐면 제가
램은 체크는 하나씩 해보셨어요?
예, 램도 하나씩 빼고 다 이제 닦고 하나씩 꽂아봐도 안 되더라고요.
저는 메모리는 저희 걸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거는 몇 개월에 한 번씩 보충하세요?
원래는 3개월에 한 번 했었는데 너무 귀찮아갖고 안 한 지 좀 됐어요.
네네.
아, 이 선도 한번 싹 다 갈은 건데 얼마 못 가더라고요. 느려지는 게.
얘도 똑같이 무슨 안 나오. 일단은 똑같이 안 넘어가고 있어요, 저것도.
예.
배터리는 안 나오네요.
음.
3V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0.3 나오죠.
예. 어, 예.
여기 보시면 배터리가 전압이 안 나와요. 0.3 나오네요.
배터리 가는 거 있어요?
네, 배터리도 얘가 3V가 무조건 떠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3V에서 뭐 2.7에서 3V 사이는 무조건 떠야 돼요.
예.
근데 보면은 전압이 안 나오죠.
예.
네, 2.5 나오죠, 지금.
네.
원래는
그만 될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3V가 떠야 돼요. 네, 지금 3V가 뜨잖아요.
어, 예. 예.
네, 이렇게 떠야 되는데 이게 안 뜨면 메인보드에 있는 정보 자체를 이 컴퓨터가 인식을 제대로 못해요.
배터리 안 나서 그런 거야?
어, 충전기 여러 가지 한번 하나씩 좀 잡아보지, 잡아보시죠. 아, 배터리 때문에 잘 모르겠네요. 배터리 그냥 갈지 안 봐가지고.
원래 메모리 배터리 가는 거야.
그런데도 안 뜨네. 저는 배터리 나가긴 했는데 그래도 안 떠.
좀 아, 이게 뭐지?
일단 아시겠지만 그래픽카드는 고장을 안 나는 게 좋아요.
예.
그래픽카드가 나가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제일 비싼 게 그래픽카드라.
예, 그쵸. 제일 비싸요.
얘는 우선 제가 순서를 좀 바꿀게요.
예, 예.
이 사운드 카드를 내리고 그래픽카드를 1번에다 꽂으셨어야 되는데 <laughs> 이 사운드 카드 하나 때문에 그래픽카드의 기능이 떨어지니까
어, 저는 그거 몰랐어요. 그것까지는. <laughs>
원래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받침대는 이제 받치기 좋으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다 꽂으면 되겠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게 영향이 나쁠 거는 생각 못 해갖고.
배속 차이가 나니까. 얘가 16배속이고 밑에가 4배속 8배속 가니까. 일단 여기도 갈게요. 보드는 확실히 문제 없다고 그랬던 거죠?
예, 그 아수스 걔네 고객센터에서 직접 전화.
네네.
그래서 내가 증상을 얘기했거든요. 아니, 화면도 안 들어오고 키보드 안 된다.
네.
근데 정상이라고 다음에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고객센터 들어온다고 하니까.
자, 일단은 메인보드를 탈거했고요. CPU를 좀 바꿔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모를 좀 많이 발라 놓으셔서. 아, CPU 나갔어?
자, 저희 CPU로는 지금 화면이 정상적으로 올라와요. 저희 CPU는 펜티엄 골드 G5420으로 지금 테스트하는 거고, 지금 저희 CPU로는 지금 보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뜨고, 이제 메모리도 이제 원래 걸로 하나씩 좀 테스트 한번 해보고, 자, 지금 보면 뭐 메모리도 정상, 메모리는 지금 32기가, 8기가짜리가 4개 들어가 있어서, 예, 총 32기가가 되고, 메모리도 지금 정상. 자, 일단 뭐 보드는 문제 없는 게 확인이 됐으니 이제 원래 기존에 있던 것들은 다 원상복구 시키고, 자, SSD 다 달았고 그래픽카드도 장착해서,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메모리 정상, CPU 불량, 그래픽카드 정상, 메인보드 정상. 자, 이제 원래 있던 CPU, 자, 여기 지금 원래 있던 CPU 8700K 모델이거든요. 이제 원래 걸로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이제 원래 CPU로 지금 꽂아놨고요. 자, 이제 여기서 뭐 단순 접불이었다, 그럼 풀릴 것이고, 아, 똑같이 0A 뜨네. 저기 보면 0A 뜨면서 안 넘어가죠. 자, 이거는 CPU가 불량. 지금 뭐 식사로 가셨으니까 지금 오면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요거는 현 상태로 하면 CPU 불량. 이렇게 해서 CPU 불량이라서 나머지는 다 정상이에요.
예. 예.
그래픽카드도 정상, 메모리, SSD까지 다 인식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저 마무리 할게요.
예. 예.